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교육감 임종식입니다. 희망찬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경북교육을 믿고 함께해 주신 교육가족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경북교육은 아이들이 마음을 돌보고 스스로 질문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다음의 약속을 실천하겠습니다. 첫째, 안전을 가장 먼저 지키고 서로 존중하는 배움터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둘째, 질문하고 도전하는 주도적인 K-에듀 인재를 키우겠습니다. 셋째, 따뜻한 기술로 교육 격차 없이 모두가 함께 배우는 미래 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넷째, 학령 인구 감소에 대응하는 새로운 학교 모델 창출로 지속 가능한 새로운 길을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학교 행정 지원 강화로 학교의 하루를 더 따뜻하게 돌보고 공존의 K-에듀로 세계교육 표준을 실현하겠습니다. 경북에서 배웠기에 더 넓은 세계로 나갈 수 있었다고 아이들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세계에 내놓을 만한 교육을 완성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경북교육은 에이아이 시대의 따뜻한 배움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며 지속 가능한 K-에듀 생태계를 흔들림 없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경북교육의 새로운 도약에 여러분의 든든한 동행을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